자, 여러분 이제 배웠습니다. 자, 배웠기 때문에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일단 갈 곳은요, 여기 파란색 지점, 예, 파란색 지점으로 가볼 건데, 제가 일단 운전해서 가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파워 셔틀이라 해서 요거를 위로 당기시고 앞으로 하면은 출발할 겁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밀고 놓으면, 오, 아,
요거는 지금 엑셀. 예. 그러면 천천히 가시고 요건 엑셀. 그래서 천천히 가시고
오,
그리고 저기 처음에 초록 점 보이시죠? 파란 줄에 초록 점.
네, 네네, 오, 네네네네, 오.
저쪽으로 시작 지점을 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처음 타요, 트랙터.